백석의 가장 친한, 가장은 모르겠지만 가장 친한 친구처럼 생각되는 허준. 허준이라는 이름으로 멋진 시를 써주기도 했으니까 허준은 아마 참 좋아하는 친구였을 것 같아서 허준, 허준의 소설 잔등. 잔등은 이 소리는 밥솥에서 밥이 되는 소리입니다. 마치 기차가 가는 소리 같으니까 어, 청진에서 친구를 다시 만나서 서울 갈 때의 기분을 내면서 놔뒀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대조 일 권 일 호와 일 권 이 호에 연재되었습니다. 중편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을유문화사에서 잔등, 습작실에서 탁류 이렇게 세 권의 세 소설을 모아서 책으로 나왔습니다. 이 줄거리는 나와 친구인 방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친구인 방이라는 사람. 백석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백석의 수필에서 내 친구 H에게 이 가재미를 주고 싶다고 허준일 것 같고 둘이서 참 좋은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서로서로가 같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겠네. 해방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으니까 사십육 년은 해방의 환희와 감격에 찬 거리였겠죠. 북을 만들어도 좋겠다. 나를 가지고 막 이렇게 기다리던 때. 그래서 그 해방 공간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그린 소설이다. 줄거리는 만주의 짱춘을 출발했습니다. 뚜껑이 없는 화차를 타고 그래서 회령으로 갔습니다. 회령에서 그만 내렸다가 이 사람은 다시 오르지 못해서 기차를 놓치고 친구와 헤어집니다. 그래서 혼자 가다가 다행히 청진으로 가는 트럭을 만나서 그 트럭을 타고 가다가 그 청진 못 미쳐 작은 마을에서 내렸습니다. 그 작은 마을에서 냇가에서 발을 담그고 있으면서야 비로소 아, 나는 압박과 고통과 공포의 습관 속에 있었구나. 그래서 아직도 여전히 불안하구나 하는 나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조선이 나에게 정말 그리운 나라라는 생각을 하면서 광복을 맞이한 우리 동포들은 패망한 일본을 어떻게 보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청진에서 소년과 할머니, 어떤 소년, 뱀장어 잡는 소년, 국밥 파는 할머니를 만나는데 어, 이 소년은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증오심을 가진 사람. 할머니는 자기가 아주 더 일본으로부터는 가슴이 아픈 일이 있지만 오히려 일본인에 대해서 동정의 눈물을 보내는 노파를 보고, 그리고 친구를 다시 만나서 기차를 타고 서울로 갑니다. 그래서 짱춘, 회령, 청진, 서울로 이어지는 여정 속에서 그 사람의 생각이 드러나는 소설입니다. 잔등 요렇게 표지가 돼 있고, 뱀장어를 잡는 소년은 일본인에 대한 증오심, 청진역에서 만난 국밥하는 노이, 노파는 일제 압정으로 아들을 잃은 가슴 아픈 일이 있음에도 패망한 일본인들의 거지 행색에 동정의 눈물을 보내는 사람. 요 소년과 요 노파가 합쳐진 사람이 하나 내 가까운 데 있는데 바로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살던 동네에는 그때 유치원을 다니고 있을 때라서 어, 교장 선생님과 또 그 부인과 다 학교에서 일본 사람들이었는데 우리 엄마를 이뻐했대. 이뻐해서 또 어떨 땐 좋은 추억도 많아. 구구단을 가르쳐주던, 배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던 추억도 많고, 또 산으로 막 소나무 껍질을 캐라고 보냈던 일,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한글을 쓰면은 막 서로 일러가지고 혼나게 했던 일, 그런 걸 생각하면 나쁘지만, 또 어느 날 해방이 됐다면서 그 교장 선생님과 부인과 식구들이 풀이 죽어가지고 도망가듯이 어느 날 밤에 가버렸다는 얘기를 할 때는 또 좀 안타까워하는 것 같고, 한 사람 마음속에서도 그런 여러 생각이 나니까 보는 눈이, 우리 허준은 두 사람을 통해서 이런 마음과 저런 사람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창비, 창작과 비평사에서 허준의 중편소설이 또 이렇게 소설로 나왔고, 요것은 어떤 뱀장어는 갈 길을 알고 간다. 이거 일본 사람인 것 같아. 애기 데리고 그 이렇게 그 일본 사람들이 막 남아있는 패망한 이곳에 남아있던 일본 사람 굉장히 얼마나 증오의 대상이 됐겠어. 그래서 막 아웃 북한 쪽으로 갔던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아오지 탄광으로 가고 그랬다는데, 역사는 정말 사람 개인 개인을 너무 의사와 관계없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요것은 중편 소설이라서 내가 다 옮겨 적기엔 팔도 아프고 해서 어떤 이 이미경, 이미령이라는 분은 언제나 글 참 목소리도 좋고 잘 줄거리 이렇게 해서 쓰던데 이게 있어서 그걸 읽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마침내 일제가 항복했습니다. 정말이지 그들은 지독했습니다. 남의 땅에 무단 쳐들어와서 돈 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빼앗았습니다. 이 땅의 주인들은 저항 한번 못하고 고스란히 다 내줘야 했습니다. 그랬던 시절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해방을 맞아 이 땅 삼팔선 남쪽에는 미군이, 북쪽엔 소련군이 들어왔고 저들의 통제 아래 그럭저럭 새로운 질서가 잡혀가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패전한 일본인군의 입장은 바람 앞에 등불이 되었습니다. 이제 서러움과 모진 학대는 저들 차례가 되었습니다. 월북 작가 허준의 중편소설 잔등은 바로 이런 시점에 함경도 청진 땅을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만주에서 살고 있던 화가지망생 천복은 해방 조국을 맞아 친구 방과 함께 서울로 돌아오기로 합니다. 천신만고 끝에 망, 만주의 장천을 떠나서 장천, 장천 어디야? 장춘, 회령까지 도착했고 또 청진 땅으로 들어오려 했다가 그만 어, 만원 기차에서 친구와 헤어집니다. 천복은 우여곡절 끝에 트럭을 얻어 탔고 수많은 난민들을 지붕 위까지 싣고 오느라 더디게 달리던 기차보다 더 먼저 청진에 도착했습니다. 청진에 도착한 그는 친구가 탄 기차를 기다리며 시간을 보냅니다. 해방을 맞고 보니 억척스레 만주 땅을 개척했다가 일본인들에게 고스란히 토지를 뺏긴 친척들도 생각납니다. 저들도 이제 떳떳한 독립국가의 주인으로서 제 권리를 되찾을 수 있겠지 하며 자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을볕이 찬란하게 쏟아지는 강둑에서 할 일 없이 상념에 잠겨있는 그때 난데없는 소리가 들립니다. 찰크락. 소년 하나가 강에서 뱀장어를 잡아 강둑에 내던지는 소리입니다.
얼핏 보기에도 나이 어린 소년인데 뱀장어를 삼지창으로 찍어 낚아 올리는 솜씨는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가리가 삼지창에 찍혀 피투성이가 된 뱀장어는 무트로 내동덩이 쳐지기가 무섭게 필사적으로 물을 향해 꿈틀거립니다. 삼지창 끝에 박혔던 대가리에 장어의 대가리는 옥신각신 진탕으로 이겨져서 여지없이 된 데다가 뛰는 때마다 피가 뿜어져 나온 부분이 모래와 반죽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 장 가늘고 긴 동물은 그 전신 토막토막이 전수의 생명이라는 듯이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아니했다. 제가 얼마나 뛰랴, 뛰면 무엇을 하랴 하고 얕잡아 보고 앉았는 사이에 여러 번 여러 수십 번도 더 툭툭거리기질을 하는가 했더니 어느덧 물 언저리까지 접근하여 가서 한 번 더 뛰면 물속으로 뛰어들어갈 수가 있게 된 것이, 있게까지 된 것이 아닌가 하여 천복은 서둘러 일어나 뱀장어를 다시 낚아올려 이전 자리에 팽개쳐버립니다. 소년이 힘들게 낚은 것은 눈앞에서 사라지게 할 수는 없었죠. 하지만 뱀장어는 어떻게 해서라도 물로 도로 들어가려 몸부림칩니다. 작가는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한 건 작가가, 작가의 글. 목숨이 어디가 붙었는지도 모르는 그 목숨에 대한 본능적인 강렬한 집착, 그리고 그 본능의 적확, 정확성은 놀라우리만큼 큰 것이었다. 곤불락일락 쳐보아서 전후 좌우의 식별이 없이 그저 안타까워서 못 견디는 맹목적인 발동같이 보이지만 나중에 그 단말마적 운동이 그려나간 선을 따라보면 그것은 언제나 일정한 것이었다. 그것은 자기의 생명이 찾아야 할 방향을 의뢰의 지향하고 있는 것이었다. 음. 뱀장어를 지켜준 덕분에 주인공 천복은 소년과 말문을 트게 됩니다. 열서너 살 정도 된 소년은 이 뱀장어를 수용소에 갇혀있는 일본인들에게 판다고 말합니다. 일본인들은 전 재산을 재주껏 빼돌리고 감춰둔 채 스스로를 알거지라고 하소연하고 있지만 그래도 음식 본능은 감출 수 없는지 소년의 뱀장어를 사먹기 위해 품에서 돈을 꺼냅니다. 소년은 뱀장어를 팔면서 낯을 익혀둔 일본인들이 재산을 빼돌려 수용소를 탈출할 때 그들을 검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도 합니다. 소년의 눈에는 일본인들에 대한 분노와 경멸이 이글이글 불타오릅니다. 하긴 왜 안 그러겠습니까? 일본인들이 이 땅에서 저지른 짓을 생각하면 그냥 놔둘 수가 없죠. 당한 만큼 되돌려줘야 셈이 맞을 것입니다. 아니, 죄 없이 당한 서름까지 갚으려면 저들은, 저들은 곱절로 당해도 쌉니다. 아닌 게 아니라 청진 땅에서 마주치는 일본인들은 이미 그 죄를 다 받고 있는 것처럼도 보입니다.
재산을 몰래 감추고 탈출하려다 붙잡혀 모진 매질 끝에 아오지 탄광으로 끌려가질 않나. 사내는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아내 홀로 남아 자식들을 안고 업고 걸리고 동냥질하며 아오지나 고무산으로 떠날 기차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설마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을까요? 아마 몰랐겠죠. 남의 땅을 무단으로 쳐들어와 이 땅의 본래 주인을 노예처럼 부리며 대대손손 호의호식하며 잘 살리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땅과 가족과 이름과 생명마저 빼앗긴 조선인들에 대해서는 눈곱만큼도 돌아보지 않았을 테죠. 그런데 바로 그 일을 지금 저들이 고스란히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본인들은 마지막까지 잔인했습니다. 도망치며 시내에 있는 아이들 학교마저 불질러버렸기 때문입니다. 가려면 그나마 곱게 갈 일이지 그런 해코지까지 하고 떠나다니 이런 사악한 자들이 또 어디 있을까요? 천벌도 아깝습니다. 그래서 어린 소년은 뱀장어를 미끼로 일본인들을 조롱하고 감시합니다. 착착 하고 났던 소리는 우리 가스가 십오 분, 뭐 십 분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 시간에 다 가스 잠기는 소리. 저것은 정말 훌륭하고도 요긴한 물건이야. 밖에 나갔을 때 가스를 안 끄고 나온 게 아닌가 하고 항상 걱정했었는데 그 걱정이 사라졌으니까. 그런데 작가는 주인공 천복의 발길을 장터의 어느 국밥집으로 향하게 합니다. 밤새도록 희미한 전등, 잔등불 하나 밝혀놓은 채 새색시 마냥 오두막에 앉아 손님을 기다리는 할머니가 주인입니다. 천복은 술 한잔 받아놓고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할머니가 불면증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낮에 아주 잠깐 잘 뿐 밤이 되면 잠이 오지 않아 이렇게 희미한 잔등을 밝혀놓고는 장터 오가는 사람들을 망연히 내다보고 있다는 거죠. 할머니 사연은 기가 막힙니다. 일찌감치 남편과 아이들을 주르륵 앞세우고 늙음하게 얻은 아들 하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데 이 아들이 해방되기 직전 옥사했기 때문입니다. 단 며칠만 버텨주었더라면. 할머니 가슴에 일본에 대한 원망과 저주가 가득할 뻔, 가득할 법합니다. 하지만 할머니 눈에는 못된 패전국가의 포로가 아니라 죽지 못해 살고 있는 처참한 몰골만이 보입니다. 대단한, 대단한 할머니. 더부룩이 내리벗, 여기서부터는 이제 작품 속의 글. 더부룩히 내리덮인 앞 머리칼 밑엔 어떤 얼굴을 한 사람인지 채 들여다볼 용기도 나지 아니하는 동안에 헌 너드레기 위에 다시 헌 너드레기를 걸친 깡똥한 일본 사람들의 여자 옷 밑에 다리뼈와 복숭아뼈가 두드러져 나온 두 개의 왕발이 흐물거리는 희미한 기름불 먼 그늘 속에 내어다 보였다. 한 팔을 명치 끝까지 꺾어 올린 손바닥 위에는 엉큼한 한 개의 깡통이 들려서 역시 그 먼 흐물거리는 희미한 불그늘 속에서 둔탁한 빛을 반사하고 있으며 저것입니다. 저것들입니다. 할머니는 저것을 보고 있습니다. 저것이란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아이업은 일본 여자가 깡통을 들고 동냥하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이 안타까워 견딜 수 없다는 할머니입니다. 모진 세월을 지독한 아픔 속에 지내다 보니 원망도 증오도 죄가 되었는지 남은 것은 그저 목숨에 대한 안쓰러움 뿐인 것 같습니다. 죽고 죽이고 죽이게 하며 아비지옥의 세월을 거친 결과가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도 살아야겠다고 깡통 들고 동냥하는 저 일본 여자의 모습은 소년의 삼지창에서 대가리가 으깨져 피투성이가 되어도 제 살 곳을 찾아가겠다고 단말마저, 단말마저 발악을 하던 뱀장어와 다르지 않습니다. 목숨은 그렇습니다. 목숨은 살고자 합니다. 살아있어야 목숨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살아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숨이라는 본능 앞에 우리는 모두가 겸손하게 엎드려야 합니다. 그 누구도 목숨 위에 군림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뒤집혀졌으니 이제 내가 죽을 차례라는 법은 없습니다. 국밥집 할머니는 자식을 앞세우면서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고통을 다른 이들이 겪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할머니가 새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아우지에서 실려온 일본인 포로들의 추위와 굶주림을 달래주려고 한밤중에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말아내주는 일이 전부입니다. 할머니의 그 행동은 화려하거나 찬란하지 않습니다. 벽틈으로 새어들어오는 바람에 너울너울 춤을 추는 부끄러운 등잔불빛 정도입니다. 작가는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작가의 발. 혁명은 가혹한 것이었고 또 가혹, 가혹하여도 할 수 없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덥석덥석 국에 말아줄 마음의 준비가 언제부터 이처럼 되어 있느냐는 것은 나의 새로이 발견한 크나큰 경이가 아닐 수 없었다. 경이보다도 그것은 이, 여기서부터 핵심 너무 멋있어. 경이보다도 그것은 인간 희망의 넓고 아름다운 시야를 거쳐서만 걷어들일 수 있는 하염없는 너그러운 슬픔 같은 곳에 나를 연하여 주었다. 멋있어. 천복은 천만다행하게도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제 그들은 어깨 겹고 서울로 향하겠죠? 소설 다 읽고 보니 이건 내가 읽은 것이 아닙니다. 이미경이라는 훌륭한 어떤 그 소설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그러시는 분이 읽고 쓴 글입니다. 소설을 다 읽고 생각해보니 그 후 이 땅에 대사륙이 벌어졌다는 사실이 떠올라 세상 몸서리 쳐집니다. 뱀장어를 잡으며 일본인을 향해 분노를 쏟아내던 소년도, 하얗게 밤을 새며 따뜻한 국밥으로 생명을 안아주던 할머니도 아수라장에서 어찌 되었을까요?
문체가 너무 고색창연해서 독자들은 이 작품을 읽다 덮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모쪼록 당신이 이 작품을 지금 새롭게 만났다면 천천히 소리내어 읽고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혁명이라는 불길 속에 목숨은 뱀장어처럼 단말마적인 발악을 하는 가운데 흐릿한 등잔불 같은 온정이 흐물흐물 춤을 춥니다. 목숨을 향한 경애와 너그러운 슬픔을 지독하리만치 세심하게 묘사한 문체에 곱절은 감동하게 될 것입니다. 천이백팔십육 호 이천십오 년 삼월 십팔일자 법보신문 세상을 바꾸는 불교의 힘에서 이미령. 이 소설에서는 정말 백석이 좋아하는 허준, 그 눈물의 나라에서 온 사람이라면서 허준이라는 이름의 시를 써준 그 좋은 남자의 그 마음이 정말 여기서 다 그 할머니의 입을 통해서, 할머니 자기 아들을 잃었음에도 내가 이 국밥집을 야밤에 문을 열고 있는 것은 거기 그 기차를 타고 간, 가게 되는 그 사람들 배를 골고 그 사람들에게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주기 위해서 밤에 불을 켜고 국밥을 팔고 있는, 말고 있는 이 노파, 정말 여기 그 허준의 말을 통하면 크나큰 경이다. 경이보다 그것은 인간 희망의 넓고 아름다운 시야를 거쳐서만 걷어들일 수 있는 하염없는 너그러운 슬픔 같은 곳에 나를 연하여 주었다. 요 대목이 정말 허준을 말해주고 그 세태를 말해주고 백석을 말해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가야 할 곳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끝.